희차이 t 비 희차입니다. 오늘은 부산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강원 홍천에서 7시간 27분이 걸리네요. 도착 예정 시간은 6시 24분. 자, 집에 가서 저녁 먹는 걸로 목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여주에 도시 여주에 왔습니다. 여주에서 부산까지 필렌 주유 한 번에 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가능할지 필렌은 기름이 없습니다. 없어요. 없는 상태고 저희 주유를 뺏을텐데 가득을 넣겠습니다. 가득 자고유과 시대입니다. 여러분 고유과 시대에요 계속 나오죠. 되자고유과시대주세요카드를 빼주세요 자 계속 나오죠 아이시카드를 빼주세요 빼신겁니다 아이시카드를 빼주세요 아이카드를 빼주세요 자 마지막 한 번까지 다넣습니다 8원짜리 알뜰기에서 와서 가득나오면 16,000원 나옵니다 16,000원 그 연비 보는 방법 모드 트립 원. 세트 자, FC 31. 자, 여기서 세트 버튼을 꾹 누르시면 됩니다 초기화가 되죠 자 이제부터 달리면 됩니다 3 3 2 k m 6시 16분 도착 6시간 7분 남은 거리입니다 과연 이 거리를 힘낸 한번 만땅 기후로 할수있 을지, 연기 주행 한번 시작 해, 보 도록 하겠 습니다. 저희 제1회 필램 연비 자랑대회 참가 40.5 100kg 이상 하에서 오신 라이더 한 분을 배웠는데 여기는 경북 영천이고 편대장 영화식당입니다. 어 주로 수도권이나 윗지방으로 올라가는 이륜차 전용 경로를 찍으면은 여기를 무조건 지나가게 되있어요 올라갈 때도 그렇고 내려올 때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도 원래 뭐 먹을 계획은 아니었는데 또 마침 여기 지나가면 또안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육회 비빔밥이 가장 맛있는 그런 집입니다. 자, 강력 추천드리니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영천은 저랑도 인연이 있는 도시입니다. 네, 아버지 고향이시기도 해서 어릴 때 많이 시골로서. i <sighs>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Yeah. Change, yeah. Never a day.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훨 올라가지고 샀습니다. 고기 발칼 해서. 제발 나뉘기 바람에서. 대략 6시간 정도 운영을 했고. 자, 그러는 동안 연비가 이렇게 나왔어요. 주유는 두번 했고요. 제일 처음 한번 하고 중간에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양이 저렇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따지면, 대략 한 2만원에, 2만원에 여주에서 부산까지 오게 된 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푹 쉬도록 하겠고요. 지금 코로나 검사 한번 해보고, 결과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